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아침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습관, 바로 아침 소금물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단순한 민간요법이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오늘 아침 소금물이 우리 삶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자, 먼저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250ml의 물에 소금 13꼬집. 생각보다 간단하죠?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마치 밤새도록 청소, 공사를 하는 것처럼 노폐물을 제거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채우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미네랄입니다. 아침 공복에 소금물을 마시는 것은 마치 몸에 디톡스 부스터를 장착하는 것과 같아요. 노폐물 배출을 더욱 활발하게 돕고 몸속 에너지를 깨우는 것이죠. 여기서 잠깐. 소금은 무조건 나쁘다는 오해는 이제 그만. 소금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나트륨을 공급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나트륨은 신경 전달과 근육 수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사실 진정한 적은 과도한 설탕 섭취와 가공식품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어떤 소금을 선택해야 할까요? 저는 히말라야 핑크 솔트와 같은 천연 소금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기상 직후 물을 마시기 전에 소금물을 먼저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미네랄 흡수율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제 약이나 시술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의 힘을 믿고 몸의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오늘부터 이 놀라운 아침 소금물 습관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응원합니다.